안녕하세요. 땡큐 성형외과 권종 원장입니다. 요즘 들어서 코성형 상담을 할 때 무보형물 코성형 하고 싶어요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이번 시간에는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이란 말 그대로 코 안에 실리콘 보형물, 고어텍스 보형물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고 사람의 조직들로 이용을 해서 코, 대, 코끝을 성형하는 것을 말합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은 보형물을 이용한 코성형에 비해서 뚜렷한 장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형물이라고 하면은 실리콘 보형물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실리콘 보형물은 인체 유래 물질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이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물론 조직 반응이 없는 안전한 등급의 실리콘을 사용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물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염증이나 보형물의 튀어나옴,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있어서 자기 조직과 또는 인체 조직을 이용한 거에 비해서는 조금 단점이 있는 거죠. 그 부분에서 자유로운 것이 바로 이 무보형물 코성형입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은 기본적으로 콧대가 약간 높이가 있는 분들한테 좀 적합합니다. 콧대가 높은데 코끝이 떨어져 있거나 뭉툭해서 이것을 개선하고 싶으신 분들이라거나, 아니면 매부리가 좀 높아서 매부리를 끝을 잘라내고 코끝이 떨어져 있는 느낌을 바로 잡아서 수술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적합한 수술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반면에 콧대가 많이 낮아서 콧대를 많이 높여야 되는 분들한테는 약간 제한이 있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콧대가 낮으신 분들은 실리콘 보형물이나 다른 보형물들을 이용을 해서 콧대를 높게 세워주고 본인의 비중격, 귀연골, 뭐 늑연골 등을 이용해서 코끝을 세워주고 모양을 잡아주는 이런 기본적인 코 성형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매부리 코가 있으신 분들은 휜 코도 교정을 하면서 코 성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매부리가 꽉고 코끝을 세웠을 때 이 매부리와 코끝 사이에 약간의 굴곡이 있을 경우에는 귀연골을 잘 배치를 해서 이 콧등을 메꿀 수도 있고요. 또 자가늑연골 그 자체를 잘 모양을 다듬고 모양을 만들어서 콧대에다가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넓은 의미에서 무보형물 코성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단 연골을 다져서 하는 수술, 이 모든 것 또한 이식이기 때문에 약간의 흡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경험이 많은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보형물 코성형이라고 해가지고 수술 방법이 굉장히 다른 건 아니에요. 전반적으로는 비슷한데 콧대가 기본적으로 높이가 있거나 콧대의 굴곡을 잘 맞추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조금 차이가 있는 거죠. 오늘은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 수술하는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도 예쁘고 멋진 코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꼭 보형물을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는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하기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실리콘 보형물이 반드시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이 적절하게만 사용하면 부작용의 확률을 확연하게 줄이면서도 수술 잘 될 수 있으니까 실리콘을 사용하는 보형물 수술을 한다고 한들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땡큐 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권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